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평창동입니다. 평창동은 북한산 남쪽 기슭에 자리 잡은 우리나라 제일 세대 부촌 중 한 곳인데요. 주변이 북한산 국립공원 개발 제한구역에 둘러싸여 번잡하지 않으면서 도심에서 가깝고 숲에 파묻힌 듯 환경이 쾌적한 동네입니다. 날씨가 좋으면 북쪽으로 북한산 보현봉이 선명히 보이고 남쪽으로는 북악산이 조망되는데요. 저 북악산 너머에는 청와대가 있고 북악산 우측으로는 한강이 멀리 위치합니다. 평창동을 조망하기 제일 좋은 곳은 북악 팔각정인데요. 팔각정에 서면 북한산과 북한산 남쪽 기슭에 위치한 평창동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북한산 기슭 평창동에 대지가 넓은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건물인데요. 토지는 대지 이백이십일 평 넓이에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칠십일 평인 단독주택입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경사가 있는 지형이라 주택 방향은 정남향이고 정원 쪽으로 옹벽을 쌓았는데요. 남쪽으로 층층 낮아지는 지형이라 전망이 좋습니다. 견고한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단독주택이 나오는데요. 이 주택의 특징은 역시 넓은 정원입니다. 면적만 약 백 평이 넘는 넓은 잔디 깔린 마당이 있는데요. 보기에도 시원한 모습입니다. 일 층은 전용 서른아홉 평 넓이로 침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식당이 있는 구조인데요. 식당에 서면 넓은 정원이 눈에 가득 들어옵니다. 이 집 내부에서 정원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층은 전용 스물네 평 크기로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한 개, 그리고 거실이 있습니다. 이 층 테라스에 나오면 앞으로 북한산 자락과 평창동 고급 주택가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데요. 이 화면이 이 층 테라스에서 본 모습입니다. 평창동은 전통과 현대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갤러리, 카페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이 주택 바로 옆에도 갤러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 노후주택을 허물고 근생 건물을 신축하는 붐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평창동 단독주택도 많이 노후화되어 새로 신축하는 것을 권유드리는데요. 이 건물을 허물고 새로 건축할 경우 용도지역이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이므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단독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을 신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지를 이용하면 용적률에 포함되지 않는 지하층도 넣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서울시 종로구 평창동 북한산 기슭 대지 이백이십일 평, 연면적 칠십일 평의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단독주택으로 매매 가격은 대지 평당 천오백만 원, 총 삼십삼억 원입니다. 임대차 없이 주인이 거주 중이어서 명도는 바로 가능합니다. 종로구 평창동은 동쪽으로 북악터널을 지나면 성북동 고급 주택가가 나오고 남쪽 북악산을 넘으면 삼청동과 청와대로 이어지며 서쪽으로 구기동에 접한 서울 도심이 가까운 전통적인 부촌입니다. 자하문 터널만 지나면 광화문까지 십오 분이면 닿는 서울 도심에 이렇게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놀라운데요. 이 주택의 대지평당 가격이 천오백만 원으로 공시지가의 일 점 오 배 수준에 불과합니다. 강남에 비해 상대적으로 경제적 가격과 좋은 환경을 감안할 때 평창동 주택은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은 종로구 평창동 북한산 자락에 있는 대지가 넓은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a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